안녕하세요. 꽃담다육스토리입니다. 비 피해는 없으신지 모르겠어요. 다육이들 얼굴들 다 잘 털어주시고 저도 걸이대를 들락날락거리면서 아이들을 바꿔주곤 했네요. <laughs> 잘 하시고 계시겠죠? 네, 오늘은 제가 또 수제공방분 흑진주분이 새로 들어왔습니다. 꽃담다육스토리에 처음으로 입고된 애들이에요. 또 공방 사장님이 저렴하게 주셔가지고 오늘 또 첫 방송 하겠습니다. 이런 애들 갈게요. 네, 이번에는 아주 독특한 화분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자그마한 화분이지만은 이렇게 생긴 분입니다. 요 구유분이라 그러죠. 구유분이 나왔습니다. 이런 분은 만들기도 어려울 뿐더러 굉장히 하기가 까다로운 작업이라고 하시네요. 요거는 두 개 이렇게 가겠습니다. 입구 두 개씩 묶을게요. 한 개당 3만원씩입니다. 입구 사이즈 5cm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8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입니다. 이렇게 두 개씩 묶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씩 묶어서 6만원에 갈게요. 특이해서 살짝 키 있는 애들 심어주면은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목대 있기 잘하는 애들 심어주면 예쁠 거예요. 아마. 참 특이하죠? 그 다음에 또 요런 애들 가겠습니다. 요것도 이렇게 두 개 묶겠습니다. 예, 그림을 옆에까지 다 그려 놓아 가지고 진짜 예뻐요. 요런 분은 진짜 특이합니다. <laughs> 이렇게 작은 구유분은 저도 처음 봤어요. 보는 순간 아우 너무 예쁘다 그랬어요. 너무 예뻐서 갖고 싶다. <laughs> 갖고 싶다는 생각이 확 들었습니다. 요런 애들이고요. 또 3번 이렇게 가겠습니다. 색감이 다 예뻐요. 이렇게 아주 예쁘게 작은 분이지만은 이렇게 다 공을 들여서 이렇게 만들어 주셨고요. 뒤에는 또 이렇게 흑진주라고 써 있어요. 공방 이름이 써 있습니다. 이렇게 요것도 이렇게 보시면은 어느 거 하나 허술한 게 없습니다. 만들기가 까다로운 분이기 때문에 두 번 다시는 작업하기가 힘들다고 하셨어요. 네, 이번에는 꽃이 약간 좀 큼직한 꽃입니다. 이렇게 꽃이 약간 크죠? 예, 나리꽃을 이렇게 표현해 주셨어요. 요거는 또 뭐 달리아인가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두 개 묶겠습니다. 두 개 묶어서 요것도 6만원에 가겠습니다. 한 개당 3만원씩이에요. 입구 사이즈는 다 똑같습니다. 5cm 보시면 되세요. 요건 또 바탕을 이렇게 파란 바탕에다 해주셨네요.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런 애들하고 이렇게 하고 한 분이 이렇게 4개를 다 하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4개를 쫙 놓으면 진짜 예쁠 것 같습니다. 이런 형태는 잘 나오지가 않는 화분이기 때문에 귀한 애들입니다. 좀요. <laughs> 네, 그 다음에 또 이런 애들 가겠습니다. 이렇게 또 예쁜 애들 또 이런 애들입니다. 요것도 한 개당 3만원씩입니다. 요건 낮게 판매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 가져가셔도 괜찮고요. 이렇게 세 개 하셔도 괜찮고, 요건 또 형태가 약간 다르죠? 요건 살짝 더 크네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외경 잴게요. 7.5 보시면 되고요. 내경은 7.5, 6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키는 한 8cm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3만원 가겠습니다. 아주 예쁘네요. 이렇게 조각을 다 붙여가지고 이렇게 그린 게 아니라 붙여서 꽃을 만들어 붙였습니다. 이런 애들이고요. 요건 또 홈을 파서 이렇게 그렸네요. 여러분들 물구멍이랑 한번 봐주세요. 수제 공방분이라서 화분들이 굉장히 단단합니다. 아주 야무지다, 야무지다 그럴까요? 작은 애들 빨간 포트 심어놓으면 참 예쁠 것 같습니다. 요건 한 분이 이렇게 세 개를 하셔도 괜찮고 네 개를 하셔도 괜찮고 한 분이 하셨으면 좋겠네요. 만약에 얘네들을 네 개를 한 분이 하시면은 제가 10,000원 할인하겠습니다. 12만 원이지만 11만 원에 가겠습니다. 한 개당 3만 원씩이에요. 네, 이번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흑진주 분이고요. 이렇게 리본으로 꽃을 묶어준, 매준 그런 형태인데 상당히 예쁩니다. 아주 빨간 포트 신기 딱 좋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한 7.5 보시면 될 것 같고요. 7.5에다가 키는 한 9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도 한번 재볼게요. 얘는 입구 사이즈가 7cm 보시면 되고요. 키는 한 9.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요거 약간 조금 더 크죠? 이런 분이고요. 예, 입구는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종이컵을 놓을 때 사이즈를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종이컵을 놓을 때 이렇게 쑥 들어가는 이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키랑 한번 비교해 볼게요. 요거는 3만원 나가고요. 요거는 35,000원 나갑니다. 두 개 해가지고 65,000원 가겠습니다. 굽다리도 이렇게 시원하게 나와 있고 두 개가 세트로 이렇게 나란히 놓으시면 아주 예쁘네요. 리본에다가 또 이렇게 도트 무늬를 놓아가지고 아주 손이 많이 간 그런 화분입니다. 예쁘게 나왔어요. 그 다음에는 또 이런 애들 가겠습니다. 이건 또 단지 스타일이죠. 오렌지 색깔 하나 하고요. 오렌지 꽃이고요. 요거 노란 꽃입니다. 아주 예쁩니다. 화분이 생긴 형태도 예뻐요. 얘네들 35,000원씩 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잴게요. 8cm 보시면 되고요. 화분이 더 큰데 전쪽을 살짝 줄여주셨어요. 높이는 한 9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나란히 가겠습니다. 한 개당 35,000원씩 갈게요. 두 개 70,000원 갈게요. 그 다음에 또 이런 애들 가겠습니다. 이렇게 원통형이죠. 요거는요. 원통형 이런 나무 등거리에다가 꽃이 핀 그런 형태입니다. 이렇게요. 아주 예쁩니다. 또 요거는 무슨 꽃인가요? 보석이 반짝반짝 빛나는 게 상당히 예쁘네요. 아주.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8.5 정도, 외경 8.5 보시면 될 것 같아요. 8.5고요. 높이 한 9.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네들도 한 개당 35,000원씩 가겠습니다. 가격 저렴하게 나왔어요, 이번에요. 이렇게 첫 소개이기 때문에 제가 아주 저렴하게 소개를 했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아이보리 바탕입니다. 이런 바탕에다가 이렇게 꽃을 그려주셨어요. 꽃다발이죠. 안에는 또 보석이 다 박혀 있습니다. 이런 애들입니다. 보석 작업까지 다 한 애들이에요. 요건 34,000원이고요. 요거는 36,000원입니다. 이렇게 두 개 묶어 70,000원에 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8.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10cm 거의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되세요. 얘도 입구는 8.5 보시면 되고요. 키가 얘는 한 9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개 나란히 놓고 쓰시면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여기 70,000원 가겠습니다. 네, 종이컵을 놓을 때 쑥 들어가고 이렇게 여유가 있는 이런 분입니다. 이런 분입니다. 아주 예뻐요. 빨간 포트 신기 좋겠죠? 그 다음에 또 이런 애들이요. 이런 애들도 한 개당 35,000원씩입니다. 이거 잔잔한 꽃이에요. 이렇게 잔잔한 별꽃을 만들어 주셨고 꽃다발입니다. 노란 리본은 꽃다발이고요. 이건 또 빨간 리본입니다. 이렇게 두 개 나란히 이렇게 가겠습니다. 요거 한번 사이즈 재볼게요. 10cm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또 한 9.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4,000원, 36,000원입니다. 두 개에서 70,000원 가겠습니다. 이런 애들 쓰시기 좋을 거예요. 굉장히 가볍습니다. 가볍고 때가 타는 재질이 아니기 때문에 흑진지분은 굉장히 실용성이 있습니다. 때가 타는 분이 아니에요. 네, 이번에는 이렇게 사각분이 나왔습니다. 사각분입니다. 이런 애들이에요. 키를 한번 제가 종이컵 한번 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입구 한번 재드리겠습니다. 외경이에요. 제가 재는 거는요 8.8입니다. 8.8 나오고요. 내경은 한 8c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키는 한 11 나오죠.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나란히 붙여 쓰시기 좋아요. 요거는 큰 장미가 있고 요건 잔잔한 장미가 있습니다. 한 개당 얘네들 35,000원씩이고요. 두 개에서 70,000원에 가겠습니다. 가격도 괜찮아요. 수제분인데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화분 두께도 아주 좋습니다. 얘네들이요. 이렇게 70,000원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런 애들이요. 요건 둥근 분 하나 하고 또 이렇게 사각분하고 같이 묶었습니다. 얘도 입구 사이즈 똑같습니다. 9cm 보시면 되고요. 얘도 입구는 한 7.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쪽을 살짝 몰아준 그런 분입니다. 사각분 하나, 동근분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70,000원 가겠습니다. 35,000원, 35,000원 가겠습니다. 이거 낮게 판매도 가능합니다. 근데 한 분이 두 개 가져가셨으면 좋겠네요. 네, 이번에는 이렇게 원통형으로 나온 이런 분입니다. 전쪽을 아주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주셨어요. 화분 두께도 아주 좋습니다. 이런 애들이요. 이렇게 꽃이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장미를 표현을 해줬는데 아주 예쁩니다. 요거 핑크색이고요. 또 요거는 보라꽃이 이렇게 있습니다. 요건 또 노란 꽃이 있네요. 이렇게요. 한 개당 35,000원씩입니다. 얘네들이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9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9cm에다가 높이는 11 보시면 됩니다. 화분 두께가 이렇게 좋고 유약칠이 과하게 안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물마름이 좋고요. 상당히 가볍습니다. 걸이대 쓰시는 분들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주 은은하면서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맛이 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35,000원씩이고요. 요거 3종으로 가겠습니다. 3종이면은 105,000원이에요. 105,000원이지만 3종에서 10만원에 가겠습니다. 요거 낱개 판매도 가능해요. 낱개 판매는 35,000원씩 가겠습니다. 3종에는 105,000원이지만은 10만원에 가겠습니다. 제가 종이컵을 놨을 때 키를 한번 봐주세요. 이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큼직하고 아주 예쁩니다. 그 다음에는 또 이런 분 가겠습니다. 요거 잔잔한 꽃이 있는 이런 분인데 리본으로 이렇게 묶어준 이런 분입니다. 요것도 한 개당 35,000원씩이에요. 요거 두 개씩 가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씩 갈게요. 네 개를 한 분이 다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해서 두 개 해가지고 70,000원씩 가겠습니다. 한 개당 35,000원씩이에요. 입구 사이즈 9.5 보시면 10 조금 못 나옵니다. 높이는 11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두 개 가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 하고요. 또 이렇게 두 개 하고 또 묶어봤습니다. 파란 꽃하고요. 이렇게 예쁘죠? 다육이 심어놓으면 상당히 자연스럽고 자연미가 있으면서도 굉장히 또 다리가 적당히 또 이렇게 높아서 물마름도 좋고 또 가벼우면서도 아주 자연스럽게 잘 어울리는 그런 화분입니다. 흑진지분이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뚱딴지분으로 가겠습니다. 뚱딴지분 이렇게 예쁜 애들입니다. 일전에 유튜브 하시는 다육이 꽃보다 다육님께서 이 화분을 구매하셔가지고 여기다가 심는 모습을 한번 언박싱을 한번 찍으신 적이 있어요. 그리고 또 심는 것까지 여기다 다육을 심으셨는데 아주 예뻤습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한번 들어가 보세요. 한번요. 네, 이런 애들은 한 개당 5만원씩입니다. 여기 뚱딴 지분이고요. 몸판이 유약칠이 안 돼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안 돼 있어 가지고 굉장히 좋습니다. 또 뭐를 합식을 해도 괜찮고 뭐를 심어도 아주 예쁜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는 한 개당 5만원씩 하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13 보시면 되고요. 13 보시면 되고 폭도 한번 재보겠습니다. 폭은 10cm 보시면 되세요. 13, 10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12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5만원씩 하겠습니다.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렇게 또 이런 분입니다. 요거 원형이고요. 이런 분입니다. 요거 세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노란 꽃, 핑크꽃, 소라꽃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한 개당 3만원씩이고요. 요건 전도 이렇게 두껍게 내줘가지고 여름철에 다육이 햇빛에 뜨거울 때 아주 좋습니다. 뿌리를 보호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뜨거운 분들은요, 11.5 정도 보시면 돼요. 11 정도 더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한 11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개당 3만원씩입니다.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하지만 3종을 다 하시면은 9만원이잖아요. 3종을 다 하시는 분한테는 85,000원에 가겠습니다. 낮게는 3만원씩 갈게요. 네, 이번에도 군생을 심을 수 있는 뚱딴지분입니다. 이렇게 이런 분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아주 예쁘죠? 다리도 이렇게 꽃을 달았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입구도 한번 봐주세요. 여기 전쪽에만 살짝 유광을 내주셨어요. 이런 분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 개당 3만원씩이고요. 입구 사이즈는 11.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8.5, 9cm 조금 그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키 한번 봐주세요. 한 개당 3만원씩입니다. 요것도 3종을 이렇게 묶겠습니다. 묶어서 사이즈 한번 봐주세요. 3종 묶으면 9만원이에요. 9만원이지만은 85,000원에 가겠습니다. 3종 묶었기 때문에 제가 5,000원 뺄게요. 네, 이번에도 이렇게 예쁜 분 장미 꽃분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꽃이 세 송이 달려있죠? 장미꽃이 세 송이 달려있고요. 이렇게 봉오리까지 있습니다. 아주 예쁩니다. 얘네들 72,000원 가겠습니다. 몸판에 이렇게 또 가지까지 뻗치게 만들어 주셨고, 요거 이파리랑 다 있습니다. 붙어 있습니다. 아주 근사합니다. 이거 심어 놓으면 참 예쁩니다. 제가 사진을 또 올려드릴게요. 여기 심은 사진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입구는 12.5, 13 거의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12.5고요. 높이는 한 10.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72,000원 나가겠습니다. 아주 예쁩니다. 장미분이 굉장히 화려하면서도 은은하고 세련됐습니다. 아주 촌스럽지 않고 아주 세련된 그런 분입니다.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가지를 뻗쳐 주셨어요. 이번에는 또 핑크 바탕입니다. 바디가 핑크예요. 약간 인디 핑크라 그럴까요? 핑크 바탕에 너무 튀지 않는 그런 핑크입니다. 장미를 5송이를 이렇게 얹어 주셨는데, 공중샷을 찍으면 상당히 예쁩니다. 물구멍이 2개씩 있고요. 요거는 66,000원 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내경을 잴까요? 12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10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0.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개 나란히 놓고 쓰셔도 예쁠 것 같습니다. 얘는 66,000원 가겠습니다. 여기다가 심은 게 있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laughs> 제가 사진을 첨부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다인공방분 가겠습니다. 오래간만이죠? 다인공방분입니다. 요거 행인입니다. 이렇게 행인으로 이렇게 걸 수 있는 행인분입니다. 이렇게 행인분이고요. 내려놓고 쓰셔도 괜찮고 걸어놓고 쓰셔도 괜찮습니다. 요런 애들 18,000원 가겠습니다. 18,000원 얘하고요. 또 요거는 이렇게 딸기가 쭉 뺑 돌아서 있는 이런 분입니다. 이런 분 하나 하고요. 요거는 27,000원입니다. 또 요거 큼직하게 속박이 이렇게 속박이 화분이에요. 요거는요. 주물럭 속박입니다. 이런 분이 하고요. 이렇게 세 개 묶어서 요거는 전부 다 계산을 하면은 72,000원이에요. 하지만은 끝다리 띄고 7만원에 가겠습니다. 이렇게 3종 묶어서 7만원에 갈게요. 다육이를 심어 놓으면 상당히 예쁘고 자연미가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얘부터 한번 재볼까요? 얘는 8.5 보시면 되고요. 얘도 입구가 8cm 보시면 되고요. 7.5, 8cm 다 나오네요. 8cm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부 다 입구 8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애들입니다. 요거 할인해가지고 7만원에 가겠습니다. 할인해서 7만원 가겠습니다. 또 이번엔 이런 애들 가겠습니다. 이런 애들도 요거 18,000원 계산했고요. 또 요건 22,000원 계산했고요. 요거는 27,000원, 지금 25,000원 계산했습니다. 해가지고 요건 3종이 65,000원에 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얘는 11 보시면 되고요. 11 보시면 되고, 얘는 또 8.5 보시면 되고, 얘는 또 9cm 보시면 되고요. 그런 분입니다. 이렇게 쓰시기 좋습니다. 요거 싫으시면 요거 떼어놓고 쓰셔도 괜찮아요. 행인들은 안 쓰실 때는 끈을 끊어놓고 쓰셔도 괜찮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렇게 이종으로 묶었습니다. 이렇게 색깔이 있는 분이고요. 이렇게 색깔이 있는 분입니다. 꽃이 아주 귀엽죠? 이런 분하고 요거 빨간 딸기하고요. 이렇게 두 개 묶었습니다. 요거는 사이즈가 조금 더 큰데 전쪽을 살짝 오그라뜨린 그런 분입니다. 요거 25,000원 가고요. 요거 22,000원 가겠습니다. 2종 하면은 47,000원이에요. 무료 배송 하겠습니다. 5만원 이하지만 무료 배송 할게요. 이거는 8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8cm 보시면 되고요. 8cm 조금 넘습니다. 높이는 한 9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도 키 한번 재볼까요? 얘는 키가 9.5, 10cm 거의 다 나옵니다. 입구가 얘는 또 한 8cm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개 이렇게 나란히 놓고 쓰시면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아주 예쁘죠? 이런 분입니다. 주물럭주물럭 해서 만드는 분이라서 상당히 아주 예쁩니다. 자연미가 있어요. 또 그 다음에 또 이런 데 가겠습니다. 요건 3종으로 묶어서 꼬맹이들입니다. 요거 작은 분이고요. 3종으로 묶었습니다. 요거 15,000원 계산했고요. 또 얘네들은 20,000원 계산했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7.5. 요거는 6.5 보시면 될 것 같아요. 6.5 정도 보시면 되고요. 얘도 한 6cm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3종을 묶였습니다. 요거 15,000원 계산했고요. 요런 애들은 전부 다 20,000원씩 계산했습니다. 그래서 55,000원에 가겠습니다. 3종에서 55,000원 갈게요. 쓰시기 아주 예쁠 거예요. 아주 예쁩니다. 물마름 상당히 좋고요. 네, 이번에는 또 다육맘들이 다들 좋아하시는 손물레분 가겠습니다. 오래간만에 제가 소개합니다. 이런 분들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다섯 가지가 있어요. 다섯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한 개당 20,000원씩이고요. 얘네들은요. 낱개당 20,000원씩입니다. 이쪽에 번호 붙일게요. 1번이고요. 2번이고요. 요거 3번이고요. 요거 4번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5번입니다. 이렇게 해서 번호를 매겨 놓을게요. 낱개 판매도 가능하고, 만약에 한 분이 개당 20,000원씩이에요. 5종을 다 하시면은 100,000원이지만은 할인 좀 해서 9만 원에 가겠습니다. 할인 많이 해드렸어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11 보시면 돼요. 11에다가 높이도 한 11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분입니다. 이렇게 흙이 밑에는 좁아요. 좁으면서 위로 올라갈수록 넓어졌어요. 전쪽이요. 그래서 쓸데없는 흙이 많이 안 들어가고 너무 무겁지 않습니다. 쓰시기 좋을 거예요. 아마요. 걸이대 쓰셔도 괜찮고 노지에 쓰시는 분들도 쓰시기 좋은 그런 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낮게 2만 원씩 가겠습니다. 네, 소물리분이 이번에 또 이렇게 원통형으로 나왔습니다. 약간 더 커졌어요. 그전 거보다요. 사이즈가 조금 커졌습니다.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가 11.5, 12 거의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되세요. 12 다 나옵니다. 높이도 한 12.5 정도 나오고요. 얘는 또 키가 더 크네요. <laughs> 예, 키 한번 재볼까요? 얘는 또 13이 나오네요. 0.5 정도 오차는 있습니다. 11.12 거의 다 나오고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24,000원씩입니다. 요거 3종을 묶겠습니다. 두세 개는 나란히 나야 예쁘기 때문에 3종을 묶어서 72,000원이에요. 72,000원이지만은 2,000원 끝에 띄겠습니다. 3종에서 할인해가지고 70,000원에 갈게요. 쓰시기 좋아요. 밑에는 살짝 좁아지면서 위로 올라갈수록 커졌습니다. 이렇게요. 흙이 여기부터 차는 거기 때문에 쓸데없는 흙 소비를 안 할 수 있어서 좋고요. 또 이렇게 다리가 길기 때문에 뿌리 활착에도 좋습니다. 아주 물마름도 좋습니다. 또 그 다음에 이런 분 갈게요. 요거 군생 심기 좋겠죠. 이런 애들은 군생들 심기 좋은 그런 분입니다. 얘네들은 한 개당 2만원짜리고요. 3종 묶어서 6만원에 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12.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2.5고요. 높이는 한 11, 10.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죠. 이렇게 또 예쁘게 여기다가 귀퉁이에다가 살짝 살짝 이렇게 또 이렇게 조각을 넣어주셔서 붙여주셨어요. 상당히 예쁩니다. 아주 깔끔하고 깨끗하고 예쁘죠. 또 입구를 전쪽을 살짝 벌려줬기 때문에 다육이를 심었을 때 꽤 큰 애들이 올라갑니다. 입구가 이런 애들은요. 네, 요거 6만원에 가겠습니다. 네, 오늘은 또 수제공방분 중심으로 오늘 또 흑진주분이 새로 들어와 가지고 흑진주분 소개했고요. 뒤에는 또 할인도 많이 해서 가성비 있는 애들, 또 좋은 애들 또 많이 묶었습니다. 저렴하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 꾹 한번 눌러주세요. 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